18장 1절로 11절 말씀 되셨으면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물어볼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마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하나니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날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우리는 여호사밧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남쪽과 북쪽으로 갈라지고 난 이후에 북쪽에 대해서는 지금 관심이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포로로 돌아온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질 때마다 남쪽 유다의 왕들처럼 해라. 남쪽 유다의 왕들의 이런 부분이 좋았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나라를 세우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이 여호사밧 혹은 아합이 아니라 주인공은 이 청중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70년 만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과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라를 세울 때 이렇게 나라를 세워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이전의 나라는 잘못해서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의 소유권자로서 그 땅을 빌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유권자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냈습니다. 징벌하신 겁니다. 정의를 세우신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70년 동안 고난을 당하고 난 이후에 그들에게 나라를 다시 허락하셨는데 다시 세워지는 나라는 이전의 나라와 세워지면 똑같은 모양으로 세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나라는 그때 그 왕이 그렇게 했던 잘했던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이 배워가고 그렇게 세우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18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사밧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습니다. 왜 그러면 부귀와 영광이 갑자기 좋아졌느냐? 남쪽 유다가 갑자기 부귀와 영광이 일어났던 이유는 그 밑에 나와 있습니다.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계속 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지금 아합 오므리 왕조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때 그 근동에서 가장 힘 있는 나라는 누구였냐면 페니키아라고 이야기했던 두로와 시돈입니다. 아마 우리 친구들은 이제 세계사 시간에 페니키아 문명을 배우게 될 텐데 그 페니키아 문명이 두로와 시돈 문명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차음해가지고 중국어에서 번역해서 들어오면서 혹은 일본어에서 번역해서 들어오면서 발음이 두로, 시돈 이렇게 돼 있지만 영어식으로 이야기하면 페니키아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 페니키아 문명, 이 페니키아에 의해서 가장 강대한 지중해 나라가 세워졌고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그들은 다시스, 그리고 인도, 아프리카 이런 곳까지 방대하게 해양 무역을 함으로 해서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런 나라 옆에 누가 있었느냐? 아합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원래 북쪽 이스라엘 왕이었는데 아합 자체가 부귀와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두로와 시돈의 딸이었던 이세벨을 데려다가 부인으로 삼았습니다. 이제 남쪽 유다에 있는 여호사밧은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페니키아 문명이 제일 잘 살고 있는데 그 페니키아 문명의 두로와 시돈의 공주를 데리고 북쪽 이스라엘에 있던 아합 왕이 결혼을 시켜가지고, 이런 걸 정략 결혼이라고 그러죠. 정략 결혼을 시켜가지고 부자가 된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도 그 북쪽 이스라엘 밑에 있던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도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아, 그러면 우리도 저렇게 하면 부귀와 영화를 갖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졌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를 여호사밧은 뭐 했습니까? 자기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엇이냐면 혼인관계를 맺어서 어떻게 했냐면 그 북쪽 이스라엘의 부를 이렇게 가져오게 된 겁니다.
참 이게 오늘날의 표현을 이야기하면 가끔 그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저희가 미국과 일본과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뉴스에서 설명해 주면서 요즘 아베가 하는 예전에 아베가 했던 정책이나 다른 정책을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이 큰형이고 일본이 중간형이고 한국이 막내형으로 이런 구조를 만들어가지고 일본이 한국을 다스리려고 한다. 한국을 영향권 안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만들고자 한다라는 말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 이야기가 지금 똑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북쪽 이스라엘 왕 아합은 페니키아 문명의 두로와 시돈을 큰형으로 섬기고 자기가 어떤 형? 둘째 형이 되고 남쪽 유다는 몇째 형? 셋째가 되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냐면 주변을 통제하고 자기의 영향력 가운데 두고 싶은 겁니다. 두로와 시돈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들의 입장에서는 남쪽 유다는 어떻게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남쪽 유다와 함께 자기를 괴롭히고 있었던 아람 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는 우리가 좀 어떻게 해서 우리의 영향력 밑에 둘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정리가 되셨습니까? 이러한 가운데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을 살살 꼬드겼습니다. 꼬드겨가지고 이 북쪽 아합왕은, 북쪽 이스라엘 아합왕은 우리가 같이 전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전쟁을 왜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전쟁에 대해서 다들 오해하고 있는데 전쟁은 자기 나라의 영향력을 키울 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 시대의 전쟁은 경제적으로 큰 부를 얻기 위해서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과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을 하는 것이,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전쟁을 하는 것이 나라의 규모를 가장 키울 수 있는 큰 방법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북쪽과 통일하고 난 다음에 만주 땅에 가보십시오. 만주 땅이 대한민국 땅이 되면 그 순간요, 우리나라는 신세계가 펼쳐질 겁니다. 내가 그렇게 넓은 평야를 본 적이 없다니까요. 그렇게 많은 광물이 있는 그런 지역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만주 땅은 지금 중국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땅이 돼가지고 오죽했으면 중국이 공업단지를 다 만주 땅에 지을 만큼 그 땅은 엄청난 땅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북쪽 이스라엘 아합왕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쪽 유다는 결혼해가지고 자기 밑에 꼬봉으로 두었습니다. 이제 뭘 해야 된다고요? 자기가 이쪽 지중해 문화는 페니키아 문명으로 내가 이 관계를 맺어가지고 여기서 돈을 벌고 있었고, 남쪽 유다하고는 혼인관계를 맺어가지고 또 돈을 벌고 있었고, 그런 가운데 뭐라고 있었다고요? 이제 자기가 살펴보니까 다음 돈 되는 곳이 어디냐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왕의 대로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저 위에 다메섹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위에서부터 소위 말하면 바벨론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애굽으로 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해변에 있는 길을 쫓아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족장의 길이라고 요단강 서쪽에 있는 산꼭대기를 걸어 올라가는 겁니다. 족장의 길은 대부분 다 예루살렘 성전에 갈 때 그 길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반면에 요단강 동쪽에 평지 지방에 왕의 대로라고 굉장히 큰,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고속도로 같은 게 있었습니다. 왜 고속도로가 필요했냐면 이 땅에 수많은 장사꾼들이 오가면서 돈을 그냥 뿌리고 있었습니다.
저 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뿌리고 있는 도로가 있으니까 지금 이 아합 왕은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저 돈을 뿌리는 저 왕의 대로라고 이야기했던 요단강 동쪽에 있는 한 성읍, 그렇지 않습니까? 반드시 그 도시를 거쳐가야지만 이 상인들이 지나갈 수 있는 그 성읍을 점령하면 어떻게 하겠다? 내가 부자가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오늘 본문에 나왔던 길르앗 라못입니다. 길르앗 라못의 땅을 그가 점령하고자 했던 겁니다. 그러면 그는 이 북쪽 이스라엘 왕 아합은 엄청난 부를 차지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것이 오늘 역대하 18장에 있는 배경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여호사밧이 싫어, 난 안 할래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아, 좋아. 나에게도 부귀와 영화가 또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동안 이 페니키아 문명, 두로와 시돈을 통해서 북쪽 이스라엘 관계를 통해서 부를 누렸는데 이제 이쪽에 있는 고속도로를 점령하면 더 큰 부를 누릴 것 같으니까 여호사밧은 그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사밧 입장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자신의 나라도 강해지고 남북의 화해 모드를 만들어가지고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점점점 가까워져서 뭐처럼 보이는 겁니까? 한 나라처럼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남쪽과 북쪽으로 갈라졌는데 남쪽과 북쪽이 화해 모드가 들어갈 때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습니까? 이러다 통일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 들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남쪽 여호사밧 입장에서는 돈도 벌고 화해 모드를 만들어서 남쪽과 북쪽을 하나로 만드는 그런 역사적인 왕이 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결코 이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통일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기억할 게 뭐냐면 연합, 누군가 연합해서 함께 일을 하는 건 정말 좋은 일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에게 유익이 되는 일을 해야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연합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면 해야 됩니다. 즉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저와 대혁이가 같이 만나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데 연합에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자라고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 연합은 뭐라고요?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둘이 만나가지고 교회에서 뭔가 하자라고 이야기했고 학교에서 뭔가 하자고 이야기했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합입니다. 야합. 야합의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면 들야자 합할합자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부부가 아닌 남자와 여자가 들에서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 소위 말하면 간통하는 게 야합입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서 그 단어가 나쁜 말로 쓰여가지고 나쁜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다 뭡니까? 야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의 연합 가운데 하나님이 없으면 그 연합은 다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연합이 아닙니다. 다 뭡니까? 야합인 거예요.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라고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가. 중고등부 친구들이 학교에서 모여가지고 기도를 할 때, 혹시 학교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같이 놀 때 다른 교회와 연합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때 그 연합 가운데 하나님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그건 연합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연합이 아닙니다. 야합인 거죠. 소위 말하면 우리 중고등부 친구만 자꾸 이야기해서 미안합니다만 오늘 시간이 중고등부 중심 예배니까 이 친구들이 게임을 하면서 인터넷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뭐 요즘은 다 인터넷으로 만나니까요. 그런데 게임을 하면서 인터넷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서로가 세워져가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 게임을 하는 목적이 그냥 내가 신나고 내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연합과 무관하게 하나님 없는 게임을 한다면 그건 뭐라고요? 야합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게임인 거예요. 그냥 욕하고 그 안에서 욕하고 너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서로를 죽이는 그런 게임이 나온다면 그것은 연합이 아니라 야합입니다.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우리는 이런 고민 가운데 정말 많이 빠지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시험 볼 때 같은 학년, 우리 교회 같은 친구들이 있으면 서로 연합해가지고 넌 이거 공부해, 난 이거 공부할게 해가지고 하면 그게 뭐라고요? 연합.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 빠지면 뭐라고요? 야합인 거죠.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는 정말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의 모임 가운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부귀와 영화가 따라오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따라오는가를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서 부귀와 영화를 쫓아가는 여호사밧처럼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남쪽 유다가 북쪽 이스라엘과 연합해서 길르앗 라못을 쳐들어가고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서로 막 관계가 좋아져가지고 하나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니들은 연합했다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니들은 야합했다. 니들이 지금 뭘 했다고요? 부정한 일을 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같이 스터디로 공부를 할 때나 혹은 게임을 할 때나 혹은 체육 활동을 하든가 무엇을 하든 간에 항상 예수 믿는 사람이 두세 사람이 모이면 뭘 해야 됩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 최종적인 결과가 하나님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일들을 행하는 것, 그게 사실 예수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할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여호사밧에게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포로로 끌려왔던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너희들이 이 땅에서 나라를 세우면서 사마리아 땅도 차지했으면 좋겠고 더 넓은 땅도 차지했으면 좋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없다면 그 연합은 해서 뭐할래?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이 제일 가지고 있는 마음이 뭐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변 나라가 공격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나라가 여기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는가, 이것에 대한 관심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변 나라가 두려워서 감히 우리나라를 쳐들어오지 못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그들 가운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들 가운데는 어떤 모습이 생기냐면 쳐들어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없는 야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야합 혹은 군사적인 야합 혹은 다른 여러 가지 경제적인 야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없는 연합은 연합이 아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 자체의 목적을 두지 않고 뭘 목적에 둔다고요? 하나님의 뜻이 살아있는 그 땅, 하나님의 통치가 살아있는 그 땅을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살아가면서 우리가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고등부 친구들도 이제 곧 개학합니다. 그렇죠? 개학하면 개학한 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합해야죠. 형들은 동생을 살피고 동생들은 이제 처음 들어간 곳에서 잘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그때도 뭘 해야 된다고요? 연합, 즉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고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노십시오. 열심히 예배 드리십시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면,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고 난 후에 나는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 않았다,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들은 게 없다, 남은 게 없다라고 생각하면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나는 교회에 놀러 왔는지 예배 드리러 왔는지, 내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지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 이게 학생으로서 혹은 신자로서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사밧이 잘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거짓 예언자를 경계했다는 겁니다. 앞으로 너희 나라를 세울 때 거짓 선지자를 경계해라, 이런 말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물어봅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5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선지자 400명을 모아서 그들에게 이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리야 말리야 하니 그들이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멋있는 모습입니까? 400명의 선지자를 데려다가 아합 왕이 하나님 뜻을 들어보자 했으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아합 왕이 그동안 뭐 했습니까? 아합 왕이 그동안 이세벨과 결혼해가지고 주로 했던 게 엘리야, 엘리사 시대 때 선지자를 잡아 죽이는 것, 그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이야기를 모르면요, 오늘 선지자 400명을 불러 모았으니까 와, 대단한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이 선지자 다 하나님 믿는 선지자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왜요? 아합 왕이 엘리야 시대 때 뭐 했습니까? 이세벨과 함께 신자를 다 죽였거든요. 오죽했으면 850대 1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일했겠습니까? 그만큼 선지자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북쪽 이스라엘 왕 아합은 태연하게 선지자를 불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선지자일까요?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 이름을 들고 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선지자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죽여버렸습니다. 지금 남은 유일한 선지자가 한 명 있는 겁니다. 400명의 거짓 선지자와 한 명의 참 선지자가 존재하고 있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면 그나의 아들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400명 선지자의 대표로 나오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철로 뿔을 만들어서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겠다. 전쟁에서 승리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가짜입니다. 이 400명은 하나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그저 아합 왕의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듣기 좋은 이야기를 이야기해주는 선지자가 좋은 선지자, 참 선지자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목사들을 만나면서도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어떤 때는요 잔소리도 하고 쓴소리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비추어서 그 말씀을 그대로 설명해주면 어떤 때는 쓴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다 쓴소리는 싫어합니다. 제가 교회 다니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뭐였냐면, 나는 세상에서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교회에 위로받고자 해서 왔는데 교회 오자마자 어떻게 목사님은 설교 강단에서 쓴소리로 질책하는 이야기만 하느냐, 책망하는 이야기만 하느냐, 이런 교회는 사랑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사랑이 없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면 어떤 때는 책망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격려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착각해서 안 되는 게 뭐냐면 내 귀에 좋은 말을 해준 사람이 참 선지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내 귀에 좋은 말만 해준 사람은요, 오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그나야 아들 시드기야 같은 이 거짓 선지자가 될 확률이 정말 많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에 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는 한 번도 나에게 좋은 말이 아니라 나쁜 일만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그에게 쓴소리를 해야 했던 한 선지자, 미가야 한 사람이 오히려 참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여호사밧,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과의 이 연합에서 가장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가 400명 대 한 명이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했던 그것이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지금 딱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귀에 듣기 좋은 400명의 말보다 하나님 음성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그 한 사람의 그 음성 듣는 것, 이게 여호사밧이 잘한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권력자의 입에 맞추지 않고 하나님 뜻을 전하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듣는 사람, 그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땅이 세워질 때 여호사밧에게 본받아야 할 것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연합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선지자들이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나라를 세우는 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말씀 가운데 서야 한다고 외치는 그 선지자의 음성을 듣는 지도자가 잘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를 세운 사람은 이렇게 질책하는 음성마저 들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70년 만에 나라를 건축하는데 다 일이 잘 됐을까요? 일이 다 잘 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짓다가 멈추고 성벽을 짓다가 멈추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계속 공격해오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들이 무슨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저 중앙정부에다 투서를 넣어가지고 공사를 중단하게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여호사밧이 했던 것처럼 그러한 때에도 하나님께서 원하는 정의로서 연합하는 것에 힘쓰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힘쓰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라를 세우는 일 가운데 실수할 수 있지만 하지만 참 선지자, 참된 진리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성경 수은 게 목적이 절대 아닙니다. 진짜 목적은 뭐라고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쫓아가는 것, 그 사람과 노는 것만이 결코 답이 아닙니다. 어떤 데는 친구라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친구라면 뭐 해야 됩니까? 쓴소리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태강 집사님과 우리 박영주 장로님이 부장 집사님과 교감 선생님으로 서 있는데요. 선생님들 말 가운데 그런 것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연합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연합하고 선생님들이 가끔 쓴소리를 하거나 친구들이 쓴소리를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게 하나님 뜻이면 내 귀에 거슬릴지라도 아멘 하고 순종하면서 나가는 삶을 살아야지만 중고등부가 든든히 설 줄 믿습니다. 대창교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내게 거슬린다고 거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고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았을 때 대창교회가 든든히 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연합의 목적이 절대 아닙니다. 악인과의 연합은 하나님이 부재하는 것인데 그런 악인과의 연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 함께하는 그런 의인들과의 연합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사밧이 잘한 게 무엇입니까? 그는 하마터면 남쪽 유다를 정말 전쟁의 소용돌이 안에 집어넣어서 망하게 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그 스스로가 지금 하나님 중심으로 연합을 하려고 했고 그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어서 말씀이 무엇인가를 상고하기를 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러한 모습 가운데 서게 도와주시고 교회 안에서 중고등부를 세우고 또한 교회를 세울 때 우리가 이 연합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 연합이 목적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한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비록 쓴소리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그것에 순종해서 그들과 연합해서 함께 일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